안녕하세요. 매실플러스에서 장아찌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매실 고추장 장아찌하고요. 그리고 매실 장아찌입니다. 예전엔 담아서 먹었는데 이제 슬슬 저도 귀차니즘에 <laughs> 이번에는 이렇게 사장님 찬스를 썼는데요. 일단 상자부터가 빨강과 연두색으로 너무 예쁩니다. 포장이 너무 예쁘네요. 어, 보니까 이 고추장 장아찌는 밑반찬으로 두고 먹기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까지고 기간도 넉넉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좀 플라스틱 병이 아니라 이렇게 유리병으로 오는 게 좋은데, 네, 아주 튼튼한 유리병에 왔고요. 어, 색감이 너무 먹음직스럽습니다. 밑반찬으로 두 개 몇 점씩 먹으면 좋을 것 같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매실장아찌 이것도 병에 들어있는데, 네, 어, 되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네, 이런 거는 이제 고기나 그런 거 구워 먹을 때 고기의 느끼함을 잡아줄 수 있는 아주 개운하고 새콤달콤한 맛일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추장 장아찌가 되게 꼬들꼬들하니 맛있어 보여서 얼른 먹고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들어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매실플러스였습니다.